아! 아, 왜 빠지지? 왔다. 어우.
아까보다 저쪽만 조지더만 나왔네.
응. 자, 건프로님 인사 한번 하세요. 잘 가. 어우, 씨. 어, 물 찬 거 봐. 형이 올라와서 해. 아니, 두 번이나 빠, 빠졌어. 근데 얘, 얘 같진 않은데? 한 번은 입질이라 쳐도 한 번은 완전히 훅셋이 됐다 빠졌거든. 왔어? 어우. 건프로님 축하드립니다. 아유, 축하드립니다. 건프로님도 고기 잡을 줄 아시네요. <laughs> 어우, 추워. 어우, 씨. 다시 겨울이야. 저 새끼랑 오면 고기가 안 나와, 씨. 어, 너무 추워, 물이.
어, 재밌다, 야.
재밌어? 우리 오랜만에 나오니까 좋지.
아, 그 집에만 있어봐라, 너, 씨발. 이거 사람 감는다, 이거.
응. 그래, 이렇게, 응? 낚시도 좀 하고 바람도 좀 쐬고 해야지.
봄이 왔어요. 아, 아, 사나이 봄철이냐 봄봄 씨약시 봄철이냐 봄봄 삼색도 그늘 아래 봄나비 엉기었다. 늙은 이 봄철이냐 봄봄 젊은 이 봄철이냐 봄봄 흑갑사 댕기 끝에 단풍이 감기었다. 얼씨구 좋지 절씨구 좋아 가잔다 어깨 겹고 안개 낀 산속으로 발을 맞춰 꽃 피는 벌판으로. 얼씨구 좋지 절씨구 좋아 가잔다 배를 저어 꿈 같은 강을 건너. 아, 노래 부르자 헤이. 빰빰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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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. 빰빰빰 빰빰빰 봄이 왔다.